연극 곡비에 대한 안내입니다. 남을 위해 울어주는 것이 직업인 곡비, 남을 위해 웃어주는 것이 직업인 소비. 이들은 위대한 곡비를 만납니다. 출연 곡비 전박찬, 소비 윤상화, 그리고 위대한 곡비 색자가 출연합니다. 이천이십삼 년 시월 이십사일부터 십일월 오일까지 평일 여덟 시, 주말 네 시. 월요일에는 공연이 없습니다. 극장은 성북구에 위치한 미아리고개예술극장. 버스정류장은 미아리고개예술극장. 지하철역은 성신여대입구역. 주차는 할 수 없습니다. 수어통역은 남진영, 우지양, 조예림이 합니다. 모든 회차에 자막과 수어통역이 있습니다. 자막과 수어통역이 보이는 자리가 따로 있습니다. 한 명이 두 명의 수어통역을 합니다. 또한 시각정보 사전 해설이 공연 시작 전에 있습니다. 휠체어석은 하루에 네 석입니다. 티켓 예매는 인터파크와 전화 및 문자입니다. 인터넷 예매가 어려우신 분들, 그리고 접근성 관련 예약은 전화, 문자 예매 가능합니다. 자막과 수어 통역이 보이는 자리 관련 시각정보 사전 해설 신청, 휠체어석 등의 문의는 문자나 전화 이용해주세요. 예매연락처 공일공 이이공팔 일오오이. 객석은 관객들이 무대 주변을 둘러싸는 형태이며 시월 삼십일일에는 영상 촬영이 있습니다. 욕설과 성적인 긴장을 암시하는 장면이 있습니다.
공연 시작 후 입장을 하지 못하니 조금 일찍 도착해주세요. 미아리고개예술극장과 여기는 당연히 극장이 함께합니다. 감사합니다.